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iN 상담의사 손홍석입니다. 살이 찌고 나서 체중이 많이 늘어나고 나서 코골이가 더 심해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코골이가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코골이는 우리가 숨을 쉬는 통로인 기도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을 합니다. 코에서 뒤로 넘어가는 연구개 부위, 목젖, 그리고 혀의 가장 밑뿌리, 그리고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점막 혹은 근육 같은 조직들은 우리 뇌가 수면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서 힘이 풀려서 아래로 축 중력에 의해서 처지면서 기도를 좁아지게 합니다. 기도가 많이 좁아졌을 때 이곳을 공기가 지나가면서 이 부들부들한 조직들이 떨리면서 나는 소리가 코골이인데요. 문제는 체중이 증가하게 되면 이런 조직들에도 혀에도 쉽게 말해서 살이 찐다는 거죠. 그래서 평상시에 좁은 기도가 평상시보다도 더 많이 현저하게 좁아지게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체중 증가는 원래 구조적으로 좁은 구조를 가지고 계시던 분들에게 있어서는 코골이를 악화시키는 분명한 악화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코골이가 심하고 또 거기에 더해서 동반될 수 있는 수면무호흡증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면무호흡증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수면다원검사를 받아볼 필요도 있겠습니다. 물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도 체중을 감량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